네, 안녕하세요. 두리티비입니다. 어, 청약홈에 오늘 그 모집 공고가 올라온 게 있어서 어, 더샵 지제역 센트럴파크 일 블록입니다. 네, 더샵 지제역 센트럴파크 같은 경우는 제가 자주 가봐서 어, 이 지역에 대해서 좀 어느 정도 알기 때문에 오늘 좀 이야기 좀 해보고자 합니다. 더샵 지제역 센트럴파크가 어, 최초의 그 도시개발 사업으로 어, 조성된 토지의 이제 조합 아파트였거든요. 조합 아파트가 이제 분양을 해서 어, 지금 벌써 입주한 지가 한 이 년이 넘은 것 같은데 재작년 정도에 입주를 한 것 같거든요. 어, 그런데 지금, 음, 잔여 물량이 나왔습니다. 나왔는데 이제 정상적으로, 어, 청약홈으로 청약을 지금 하는 걸로 나와 있는데요. 어, 사실 뭐 예전 같으면은 이렇게 안 하고 그냥 뒤에서 다 처리했는데, 어, 여기 조합장님께서 좀 깔끔하신 건지 아니면은 이 주택법에서 그렇게 이제 하라고 한 건지 모르겠는데 계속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. 잔여 물량들이. 청약 일정을 잠깐 보게 되면은, 어, 평택시 육 개월 거주 청약 일 순위가 이제 오월 이십육일 날 목요일이고요. 이제 여기서 끝날 것 같으니까 뭐 다른 건 볼 것도 없을 것 같습니다. 어, 모집 공고는 이제 오늘 나왔죠. 청약홈으로 청약하시면 되고요. 어, 일단 공급 세대수가 상당히 적지요. 총 아홉 세대입니다. 아홉 세대. 오구 한 세대, 아, 오구에이 한 세대, 오구비 한 세대, 칠십사 비 두 세대, 칠십사 씨 한 세대, 삼 타입 두 개, 팔십사 타입 두 개, 총 아홉 개 세대. 동호수가 다 지정이 돼 있죠. 동호수가 나와 있기 때문에 이 타입 넣으면은 여기 바로 되는 거죠. 뭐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추첨을 할 것 같고요. 일단 분양가가 보시면 알겠지만은 이제 뭐 오구 타입 같은 경우 사억 이천칠백이고요. 팔십사 타입 같은 경우가 이제 오억 오천팔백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계약금은 이제 바로 계약하면 이십 퍼센트 내야 되고, 잔금은 이제 삼십 일 후에 이미 다 건물이 다 완성된 거기 때문에, 어, 이건 뭐 잔금일이 바로 삼십 일 정도 후에 이제 잔금을 넣게 되는 거죠. 어, 계약금 내고 인근 부동산에다가 이제 전세를 맞춰 달라고 해서, 어, 전세를, 전세를 잔금을 좀 어느 정도 맞추면 될 것 같은데, 여기가 지금 팔십사 타입 같은 경우가 전세가 지금 삼억 오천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분양을 받게 되면 한, 내 돈 한 이억 이상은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뭐 현금이 최소한 이억 이상 있어야 되니까, 어, 감안하셔서 청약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. 이 분양 가격을 보니까 최초에 그 분양했던 조합원들한테 이제 분양했던, 분양했던 가격보다는 한 이억 정도 다 올린 것 같아요. 어, 아무래도 뭐 시간이 많이 흘렀기 때문에, 어, 가격을 좀 올리는 것 같고요. 어, 더샵 그 이 블록도 똑같이 분양 가격보다는 좀 올려서 이렇게 분양했죠. 일단 뭐 정상적인 청약이기 때문에 청약 제도 그대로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일단 입지를 한번 볼게요.
이제 더샵 그 페이지에 나와 있는데, 어, 뭐 저는 뭐 여기 하도 많이 다녀가지고 잘 알죠. 여기가 좀 그 지제역이고, 여기가 이제 이마트고요. 여기가 그 대장이죠. 어, 더샵 센시티, 힐스테이트. 그리고 여기 이제 어, 아파트 부지긴 한데, 어, 아직까지는 움직임이 없죠. 여기도 이제 힐스테이트 투가 들어온다는 얘기가 있는데, 음, 여기가 이제 영신지구고, 어, 이쪽이 이제 모산 영신지구거든요. 이 블럭이 모산 영신지구고요. 모산 영신지구의 이제 그 지제역 센트럴파크 이 블럭이고, 이제 이 블럭, 삼 블럭이 뒤에 있고, 어, 이쪽이 이제 그 센트럴 자이죠. 어, 센트럴 자이, 동삭자이라고도 표현하고, 그 이쪽이 이제 그 동문 디이스트 어, 오천 세대가 여기 뒤에 있습니다. 쌍용차 본사가 바로 뒤에 있고요. 어, 입지가 좋죠. 여기서 이제, 어, 이쪽이 이제 비알티 다니는 노선이거든요. 이 도로가 지제역까지 비알티가 연결되기 때문에 지금은 아니지만 비알티를 이용하게 되면 뭐 역까지 한 십 분 이내에 진입할 수 있는 그런 뭐 좋은 입지라고 보여지고요. 모산초등학교 또 초품하거든요. 그래서 입지가 좋다. 어, 이제 이 블록 같은 경우는 이쪽에 이제 그 모산골 호수공원이 있어서, 어, 이쪽은 호수공원 view가 보이는 이쪽 동은 또 인기가 많고 그렇습니다. 네, 이쪽에 가보시면 지금 뭐 그 다세대 주택하고 상가들이 건축을 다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은 이 모습이 아니다라는 거죠. 제가 여기 땅을 샀다가 팔았죠. 어, 사가지고 건축하려다가, 아, 도무지 뭐 제가, 어, 시간도 없고 해서, 어, 팔았는데 팔고 나니까 올랐더라고요. 여기 땅을 팔았고. 하여튼 뭐 이 지역은 뭐 평택 지역 땅값은 뭐 계속 올라가는 것 같아요. 어, 여기가, 여기가 이제 힐스테이트 퍼스티움 저 아파트가 지금 거의 다 올라갔고요. 아, 이쪽이 이제 그 지제역 자이죠. 인기 많았던 지제역 자이가 여기 있고요. 어, 요, 여기 센티도 지금 입주를 한참 하고 있어요. 지금 어, 하고 있고, 어, 이쪽은 이제 지제 세교지구인데 여기가, 어, 부지 개발이 좀 늦어지고 있다. 소송 때문에. 어, 여기가 좀 시간이 걸릴 것 같고, 영신지구는 여기 토지 조성이 아마 올해 정도는 이제 끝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도 이제 건축 붐이 조만간 불 것 같습니다. 어, 이쪽은 이제 그 대림 이편한 세상, 지제역 이편한 세상이죠. 여기도 이제 거의 다 올라왔고요. 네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잘 만들어놨네요. 이게 항공사진으로. 이 그림 보니까 한 작년 정도 찍은 것 같아요. 지금 최근 건 아니고, 어, 그렇습니다. 어, 제가 봤을 때는 뭐 시세 대비해서 한 이억 정도, 어, 팔십사 타입 같은 경우는 이제 이억 정도의 좀 안전마진을 볼 수 있을 것 같고, 어, 오구 타입 같은 경우는 한 일억 오천 정도, 어, 예, 안전마진을 좀 보고 들어갈 수 있는 단지라는 거고, 이미 뭐 인프라가 다 갖춰졌기 때문에, 어, 뭐 현금 여력만 있다면 바로 들어가서 거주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좀 보여집니다.
어, 뭐 향후에 이쪽에 여기가 이제 지제 신도시라는 표현을 쓰는데, 어, 여기가 이제 그 고덕 신도시고 뒤쪽이 삼성전자 있고 고덕 신도시고 이쪽이 이제 지제 신도시라고 요즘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사실 뭐 도시개발 사업지구인데 여기도 하나의 신도시죠. 여기 세대수가 만만치 않거든요. 평택의 집값을, 어, 리딩하는 그런, 음, 입지다 보니까, 어, 많은 사람들이 몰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어, 안전마진 한 이억 정도, 어, 미니멈 이억 정도 보고 팔사 타입 정도 많이 몰릴 것 같고요. 어, 경쟁률은 좀 꽤 나올 것 같네요. 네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